어제 카페에서 우연히 들은 이야기인데요. 육십 대 후반 어머니가 갑자기 기억력이 떨어지고 자꾸 넘어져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물을 너무 안 드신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더래요. 정말 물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? 놀랍게도 답은 그렇다입니다. 나이가 들면 근육량 감소가 진행되면서 체내 수분 저장 능력이 떨어지고 갈증에 대한 민감도가 낮아져 만성 탈수의 위험이 커진다고 순천향대병원 가정의학과 교수님이 설명하셨거든요. 오늘은 우리 육십오 세 이후 시니어 여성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것만으로도 기억력이 좋아지고 혈압이 안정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혹시 이런 증상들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자꾸 피곤하고 변비가 생기고 종아리에 쥐가 나고 두통이 자주 오고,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시는데요. 실은 이 모든 증상들의 공통된 원인이 바로 수분 부족일 수 있거든요. 체내 수분이 일 점 오 퍼센트만 부족해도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고 두통이 유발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특히 우리 시니어 여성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. 여성은 신체 구조상 남성에 비해 근육량은 적고 지방량은 많아 수분을 보존하는 능력이 더 낮기 때문이거든요. 물 부족이 부르는 세 가지 치명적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. 첫 번째, 기억력 저하와 치매 위험 증가. 정말 무서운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뇌 조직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체내 수분이 일 점 오 퍼센트만 부족해도 집중력과 기억력이 저하되고 두통이 유발된다고 해요. 실제로 칠십 대 박 할머니의 경우 자꾸 깜빡깜빡하시고 길을 헷갈려해서 가족들이 치매를 의심했는데요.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뇌에는 별다른 이상이 없고 만성적인 수분 부족 상태였다고 합니다. 하루 물 섭취량을 늘리고 삼 주 만에 기억력이 현저히 좋아지셨다고 해요. 두 번째, 혈압 불안정과 심혈관 문제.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이 끈적이면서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데요. 혈액이 끈적해지면 심장이 더 세게 펌프질해야 하거든요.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부담이 가는 거예요. 육십오 세 김할머니는 혈압약을 드시면서도 혈압 조절이 잘 안 되셨는데 물 섭취량을 늘리고 나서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했다고 해요. 의사 선생님도 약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가 혈압 관리의 핵심이라고 하셨다네요. 세 번째, 낙상 위험과 근육 약화. 노인의 만성 탈수는 식욕 저하와 무력감을 유발하고 심하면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있어요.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이 끈적이면서 혈액이 원활하게 순환하지 못하게 됩니다. 우리 몸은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다고 여겨지는
신체 부위부터 혈액 공급을 중단하기 시작하는데 그 대표적 부위가 바로 다리 근육이거든요.
다리에 힘이 빠지면 당연히 넘어지기 쉬워지죠. 특히 우리 육십오 세 이후 여성분들은 골밀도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넘어지면 정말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젊은 사람들처럼 무작정 하루 이 리터를 마시라고? 절대 아니에요. 한국영양학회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 케이디알아이에스에 따르면 십이 세 칠십사 세 사이의 한국인이 하루 섭취해야 하는 물의 양은 남성은 하루 구백 밀리리터 이상, 여성은 육백에서 팔백 밀리리터 정도다고 해요. 육십오 세 시니어 여성분들은 하루 육백에서 팔백 밀리리터, 즉 컵으로 세네 잔 정도면 충분합니다. 억지로 많이 마실 필요 없어요. 황금 타이밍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기상 직후 한 컵. 밤새 팔 시간 동안 호흡과 미세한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거든요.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컵이 혈액순환을 깨워줘요. 둘째, 식사 삼십 분 전 소화액 분비를 도와주고 과식도 예방할 수 있어요. 단, 식사 중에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 셋째, 혈압약, 당뇨약 드실 때 물과 함께 드시면 약 흡수도 좋아지고 수분도 보충돼요. 넷째, 잠자리 들기 두 시간 전. 너무 늦게 마시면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깰 수 있으니까 저녁 여덟 시쯤 마지막 한 컵 드시면 돼요. 이런 음료는 피하세요. 커피의 경우에는 섭취한 양의 두 배, 차는 일 점 오 배 정도의 수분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해요. 즉, 커피 한 잔 마시면 실제로는 오히려 수분이 더 빠져나가는 거예요. 물 대신 마시면 좋은 건 이뇨작용을 하는 카페인과 탄닌 성분이 없는 차를 마셔보세요. 루이보스와 캐모마일, 자스민, 히비스커스 차 등의 허브차나 보리차, 현미차 등의 곡류차가 대표적입니다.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감각이 둔해지는데 이로 인해 실제로 탈수 상태가 되어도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그래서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드시는 게 중요해요. 간단한 체크 방법이 있어요. 소변 색깔을 보시는 거예요. 연한 노란색이면 충분하고 진한 노란색이나 갈색이면 물을 더 드셔야 해요. 그렇다고 무작정 많이 마시면 안 돼요. 심부전은 심장 수축력이 낮아 혈액을 충분히 내보내지 못하는데 물을 많이 마시면 혈관 압력이 높아진다고 하거든요. 고혈압약이나 심장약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적정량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. 오늘부터 실천하는 삼 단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 단계 침대 머리맡에 물컵 하나 두세요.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 모금씩 드세요. 이 단계 약 드시는 곳 옆에 작은 물병 두세요.
약 드실 때마다 자연스럽게 물도 함께 드세요. 삼 단계 저녁 팔 시에 휴대폰 알람 맞춰두세요. 오늘 마지막 한 컵 알림으로 오십, 육십 대 여성과 함께 이십에서 사십 대 여성의 섭취 빈도도 증가해 소비층이 점차 넓어지고 있음처럼 요즘 시니어 여성분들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계시잖아요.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건강관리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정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. 며칠만 실천해 보시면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혹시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. 주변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, 물 한 잔부터 시작해 보세요.